전미선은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엠비씨 베스트 극장으로 데뷔했다. 그녀는 이천오 년 영화 연애에서 주연을 맡았고 이 작품을 통해 남편 박상훈 감독을 만났다. 박상훈 감독은 이미 영화계에서 잘 알려진 감독이었고 전미선에게 소개팅을 해달라고 했다고 한다. 전미선보다 한 살이 많았는데 관리를 안 해 애딸린 유부남인 줄 알았던 그녀는 살을 빼면 소개팅을 해주겠다고 했다고 한다. 박상훈 감독은 한 달 만에 십 킬로그램를 빼서 나타났고 전미선에게 한 달 계약 연애를 하자고 제안했다. 둘은 연애를 하다 자연스레 결혼까지 하게 됐고 두 사람 모두 착하고 인성 좋기로 유명해 주변에서 둘의 사랑을 응원했다. 두 사람은 이천육 년 결혼해 이천칠 년에는 아들도 낳았지만 서로 너무 바빠서 자주 보지 못해 이혼설까지 돌았다. 두 사람이 최장기간 같이 있었던 건 신혼여행 때가 전부이며 임신기간 중 남편을 만난 것은 단 두 번이라고 밝혀 모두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. 이천십육 년 전미선은 친동생 같은 사촌동생을 한강에서 잃어 상심했고 우울증을 앓게 됐다. 선한 얼굴 속에 슬픔을 가지고 있던 배우 전미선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사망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